어, 재밌네요, 버스킹. 저는 어, 감사합니다. 어, 준일 팬분이 잘생겼다고. 저는 어, 이 노래를 꼭 여기서 한번 죽기 전에 불러보고 싶었는데요. 네, 아직 죽을 날은 멀길 바라면서 불러볼게요. 어, 이 노래는 요 앞에서 썼어요. 어, 이제 엠비씨 라디오를 끝마치고서는 집을 돌아가다가 <laughs> 왜 이러신담. 어, 되게 조, 날씨 좋은 봄날이었는데요. 어, 한강을 배경으로 해갖고 벚꽃도 흩날리는 그 멋진 모습을 어떤 한 할아버지가 카메라를 들고서는 셀카를 찍으시면서 어, 되게 그것도 핸드폰으로 찍으신 것도 아니고 되게 좋은 디지털 캠코더로 본인 모습을 찍으시면서 되게 유유히 걸어가시더라고요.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어, 두 가지의 결론을 내렸는데요. 한 가지는, 첫 번째는 할아버지가 그냥 이제 사실 젊은 나이가 아니니까 얼마 남지 않은 인생을 흔적을 남기시려고 어, 혼자 그렇게 디지털 캠코더로 찍으셨는지, 아니면 두 번째 결론은요, 집에 정말 사랑하는 할머니가 계신데 지금 이 좋은 봄날을 몸소 느끼실 수가 없어갖고 본인이 찍으시고서는 어, 밤마다 사랑하는 아내한테 보여주는 게 아닐까 생각하면서 쓴 노래입니다. 오늘 아침 햇살이 비추는 창가 옆에 놓여진 낡은 카메라를 들고서 여느 때와 같은 말로 그대를 바라보면서 흐뭇한 미소로 사랑하오. 그대가 못 본 것들, 그대가 만나고 싶었던 사람들, 오늘도 난 오직 그대만을 위해 나갈게요. 이 거리로. 그래요, 난 그댈 위해 모든 곳들을 달려가 사진 속에 담을 거예요. 그대가 보고 싶었던 수많은 향기를 담아 오늘 밤 그대와 함께 나눌래요. 봄이었으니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대 옆에 오늘도 그 사진들과 앉았죠. 여기 있는 이 나무들 그리고 내 뒤에 바다도 모두 다 그댈 위해 담아왔소. 그대가 못 본 것들, 그대가 만나고 싶었던 자연들, 오늘도 난 오직 그대만을 위해 나갈게요. 이 거리로. 그래요, 난 그댈 위해 모든 곳들을 달려가 사진 속에 담을 거예요. 그대가 보고 싶었던 수많은 향기를 담아 오늘 밤 그대와 함께 나눌래요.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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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 왔네요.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향기 그대로, 그대가 앉아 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. 살아가다 보면 잊혀질 거라 했지만 그 말을 하며 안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어. 그대여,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. 그대여, 나와 함께 해주오. 이 봄이 가기 전에. 한 번 더 해볼까요? 그대여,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. 크게 해주세요. 그대여, 나와 함께 해줘. 이 봄이 가기 전에. 봄만 따라해주세요. 봄 봄 봄 보보봄 봄 보보봄 봄 보봄 보봄 봄 봄 보봄 음 보봄 봄 봄 봄 보보봄 봄 보보봄 봄 보봄 보봄 봄 봄 보봄 봄.
네, 아, 로이킴 씨까지 또.
네.
아.